안녕하세요. 에우세비오입니다. 오늘 캡컷 PC에서 배워볼 내용은 템플릿 활용법입니다. 완성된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는 캡컷 PC를 실행하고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눌러서 좀 확장해 보겠습니다. 클릭해서 자, 이렇게 확장을 했고요. 자, 여기에서 홈이 있고 공유 기록이 있는데 사이에 보면 이렇게 템플릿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눌러줍니다. 자, 클릭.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가지 테마로 분류된 것들이 쭉 나옵니다. 여기 위에 보면 즐겨찾기, 그 다음에 2023 정리, 그 다음에 intro, outro. 여행을 클릭하면 여행에 관련된 이런 템플릿들이 쭉 뜨죠. 12초로 되어 있고요. 사진은 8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이제 별표가 있는데요. 여기 별표를 클릭을 하면 자, 여기 즐겨찾기 안으로 들어옵니다. 저는 여러 가지 이런 테마 중에 여기에서 인트로를 선택을 합니다. 클릭. 굉장히 많이 있죠, 인트로가. 그러면 저는 인트로 테마를 눌러서 그리고 템플릿 사용이 있죠. 자, 여기를 눌러줍니다. 템플릿 사용 클릭하면 이 타임라인 쪽으로 17장의 사진이 쭉 들어와 있죠. 자, 여기를 이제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사진을 교체를 해 볼게요. 자, 먼저 교체할 소스를 이 가져오기를 눌러서 가지고 옵니다. 자, 저는 바탕 화면에 이 템플릿 사용법 폴더체로 가져오기 폴더를 클릭했습니다. 가져와져 있죠. 여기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또 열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사진이 들어왔는데요. 여기서 클릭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넣어줘도 됩니다. 클릭 드래그, 이렇게 클릭 드래그, 이렇게요. 자, 근데 지금 17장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고르겠습니다. 자, 선택 클릭, Shift 키를 누르고 여기 부분을 클릭합니다. 자, 17장 선택이 됐죠. 자, 여기를 클릭해서 여기 위에 있는 부분에 드래그 합니다. 그러면 타임라인 쪽으로 이렇게 사진이 다 배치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재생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들어간 사진은 교체할 수도 있습니다. 자, 스크롤을 밑에 내려서 다른 파일로 교체를 해 보겠습니다. 클릭해서 자, 여기는 맨 앞으로 이렇게 가져다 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클립 교체라고 뜨는데요. 자, 여기는 이렇게 움직여 가면서 내가 원하는 구간을 이렇게 찾아서 클립 교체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들어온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사진을 교체를 해 볼게요. 자, 클릭해서 여기에 드래그 해줍니다. 여기도 클립 교체가 나오죠. 자, 원하는 부분 내가 레이아웃을 이렇게 해주고요. 이 정도가 좋으면 다시 클립 교체 클릭. 자, 그러면 이렇게 교체가 된 거죠. 그래서 여기는 또 비율을 눌러서 저는 full HD로 쓰기 때문에 16대 9를 클릭해 줬습니다. 그리고 타임라인에 여기 숨기기라고 보이죠. 자, 이 부분을 클릭하면 자, 여기 들어갔던 사진들 클립들이 안 보이게 되고요. 다시 여기에 있는 이 편집을 클릭해 주면 이렇게 위로 다시 또 영상이 이렇게 보입니다. 또 교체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음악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음악 같은 경우에는 저작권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냥 쓰는 게 아니고요. 무료 음원 사이트에서 다운받아 놓은 여러 음악들을 사용해야 됩니다. 확인하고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해서 자, 밑에 보면 음악이 들어간 거 있죠. 그래서 이 음악하고 이 영상하고 분리를 시켜 주겠습니다. 자, 클립을 클릭 선택을 하고 마우스 클릭하면 이 오디오 추출이 나옵니다. 여기를 클릭해 줍니다. 클릭, 오디오 추출 클릭. 자, 그러면 이렇게 따로따로 오디오하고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선택을 하고 자, 이렇게 delete 하면 이 밑에 있는 오디오 부분이 사라지고요. 자, 위에 가져오기에서 자, 가져온 이 BGM 클릭해서 밑으로 이렇게 가져다 놓았습니다. 자, 선택해서 자, W키를 눌러서 오른쪽을 잘랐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져다 대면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렇게 동그랗게요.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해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도 페이드 아웃을 누르는 거하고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앞에, 여기는 페이드 인.
페이드 인도 점점 점점 소리가 커져야 되고요. 여기는 끝나는 지점에서는 점점 점점 소리가 적어져야 되니까요. 그러면 이제 다 됐는데요. 자, 문제는 이렇게 쭉 나와서 글씨가 들어가는 부분에 있죠. 이런 글씨 같은 경우는 어떤 템플릿은 수정할 수 없는 게 있고요. 자, 어떤 거는 수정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자, playhead를 글씨가 나오는 지점에 이렇게 가져다 놓습니다. 그리고 영상 클릭해서 선택을 하고요. 영상을 클릭하고 텍스트 오른쪽에 있는 이 텍스트 부분에 보면 자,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이 있는데요. 저는 첫 번째 단락에 있는 웰컴은 그대로 놔두고 두 번째 단락에 있는 이 To My Channel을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나의 여행 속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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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썼는데요. 자, 이 부분을 조금 축소하고 싶어요. 그러면 클릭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축소를 해주면 됩니다. 자, 완성이 됐는데요. 자, 위치도 조금 더 올려 볼게요. 자, playhead를 맨 앞에 두고 스페이스 키를 눌러 재생을 해보면 네, 완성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앞에는 인트로죠. 제가 찍은 영상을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템플릿으로 다시 가려고 하면 이렇게 편집하다가 여기 끝에 보면 이 템플릿이 또 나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해서 다시 템플릿 안으로 들어갑니다. 오른쪽에 보면 여기 필터 있죠. 필터를 눌러서 여기에 가로형으로 선택을 해줍니다. 자, 가로형 클릭. 그리고 클립 수하고 길이가 이렇게 무한대로 돼 있는데요. 클립 수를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3개나 5개, 그리고 무한대는 저는 30초 이내로 이렇게 하는 걸 이렇게 선택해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확인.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인트로가 아니고 저는 여행을 선택을 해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필터에서 내가 3개에서 5개의 클립 수와 30초 이내로 선택을 했더니 2개밖에 선택이 안 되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 클립 수를 꾹 눌러서 무제한으로 하고요. 자, 길이 또한 무제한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면 자, 굉장히 많이 이렇게 뜨죠. 드래그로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보면 여기에 자, 12초에 8개의 사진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나오죠. 자, 확인하고요. 자, 여기에 이제 또 교체할 클립 8개라고 써져 있습니다. 여기에. 그러면 클릭하면 자, 위에 이렇게 교체할 영상들이 쭉 뜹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씩 해도 되고요. 자, 8개니까 저는 다시 또 미디어를 선택을 하고, 자, 여기 가져오기, 여기 폴더를 더블 클릭해서 8개를 선택을 하면 되겠죠. 클릭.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클릭 드래그를 해서 한 번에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앞에 인트로 부분이 쭉 나오다가 제가 찍은 영상이, 자, 편집된 영상이 쭉 나오죠. 그 다음에 여행 템플릿이, 자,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렇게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런 글씨 부분들은, 자, 영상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 자, 위에 보면 텍스트 밑에 보면, 자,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 이런 글씨들을 전부 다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프랑스 파리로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쭉 나오다가 이렇게 프랑스 파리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렇게 템플릿을 가져다 놓고, 자, 영상 수정과 글자 수정을 해서 완성하면 됩니다. 여기도, 자, 선택을 하고 마우스 클릭해서, 자, 오디오 추출을 하겠습니다. 오디오 추출 클릭 선택을 하고, 자, delete, 그리고 음악 선택, 자, 가져온 음악을, 자, 이렇게 가지고 와서요. 여기는 좀 잘라 볼게요. 선택을 하고, 자, W키를 눌러서 인트로와 outro를 조금씩 줬습니다. 자, 변화가 보이죠? 오늘은 캡컷 PC에서 템플릿 활용법을 배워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우세비였습니다.